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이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자, 지운전 및 다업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차량보다 더 가성비가 좋은 차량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700만 원대 모든 걸 누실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 차량입니다. 바로 쉐보레의 임팔라2.5 LT Z 등급 차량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과 너무나 잘 어울리고 멋스러움의 끝판왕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한 번 해봤고요. 2.5 LT Z 등급 차량인 만큼 실내에는 빵빵 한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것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진 디자인에 내구성 가성비까지 너무나 완벽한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이 차량 700만 원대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 해봤습니다. 매매 할선 수수료 없이 770만 원, 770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인팔라 차량 전면 설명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보레사의 인팔라 2.5 LT Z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 거리 약 12만 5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상 차량관리 잘된만큼 미세뉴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유무는 운행에는 전여무가 난 운전석 앞 펜더 겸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함 끝판왕 멋스러미 끝판왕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가릴 상태도 백화는 상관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LED 안개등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다이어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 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필기스는 대리쪽만 생각했으로 양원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휀다 깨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휘기수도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 옵션까지 적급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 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받침 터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다이어트라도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각기수로 양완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쉐보레 인팔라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전국 최저가 700만 원대에 준비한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전달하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마이너프레스 스마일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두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도 없으며 실 주행거리 15만 5천 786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핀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전방 추돌 감지기 버튼, 핸들 열선 옵션, 옆으로는 트림 모니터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텔레스코픽 옵션과 왼쪽으로는 전자식 바뀐 브레이크와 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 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페이아쪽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후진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나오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적용된 차량입니다. 으로는 이심 하이패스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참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는 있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박스 쪽에송풍구 옵션 뒤쪽 콘솔박스 보시게 되면 면 매뉴얼 버튼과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꿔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유유하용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인팔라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쉐고 회사의 인팔라 2.5LTZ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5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이문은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엔 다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딜러인 제가 봐도 가성비가 정말 넘치는 차량입니다. 디 j 임부터 시작해서 많은 옵션, 가성비 내구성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 700만 원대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매매 할선 수수료 없이 770만 원, 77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진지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되니 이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작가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작가 유봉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